오케이, 안녕하세요. 무슨 말샵입니다. 자, 광주 북구를 출고를 시키는 제품입니다. 자, 먼저 우리께서는 파워소스 모터 변속기가 이렇게 좀 가격대 상당히 좋은 걸로 해서 딘색으로 준비를 해드렸고요. 그 다음에 이거는 뭐냐면은 자이로 시스템 GYC 300, 그 다음에 수신기 조종기 있으니까는 GT3 있으니까요. GT3B 조종기에 대한 수신기 이렇게 하셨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또 이렇게 차가 부드러워야 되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오일, 베어링 오일을 준비해드렸고요. 그 다음에 배터리 거의 배터리 40분에서 50분까지 넣을 수 있죠. 그 다음에 서보가 있는데 서보가 죽여요. 서보가 드리프트 전용으로 나온 서보, 예, D99X로 했습니다. D99X, D99X. 그 다음에 청소할 때라든가 여러가지 차에 대해서 방수까지 할 수 있는 GT7 스프레이까지 해서 출고되겠습니다. 자, 드리프트 패키지로 해가지고 나오는데 바디도 되게 이쁘고요. 그 다음에 차체가 워낙 요코모라는 차는 되게 유명한 차잖아요, 여러분들. 요코모 차량해갖고 이렇게 안에는 이제 노멀로 돼 있을 거예요. 이렇게 노멀로 돼 있는데, 노멀로 돼 있어요. 노멀로 돼 있는데 이제 이거 드리프트로 해가지고, 자, 모터 변속기, 그 다음에 서보, 그 다음에 자이로, 수신기, 그 다음에 케미컬 베어링 오일, 그 다음에 배터리 옆에 꽂고 잭은 딘잭으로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이제 방수 시스템까지 해가지고 나온 제품이 되겠습니다. 자, 출고를 시킬게요. 지금 퀵으로 나갈 거니까요. 얼른 배송하고 조립도 잘 하시고 지금 몸이 다치셨다고 하니까요. 빨리 KO를 빕니다. 오케이, RC라이프였습니다. 오케이. 자, 출고시킬게요. 오케이.